십일월 이십오일 비트코인 시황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. 어, 최근 영상에서 여기 자리, 이 자리에서 영상을 올렸고 이때 브리핑했던 거 잠시 볼게요. 지금 저도 그래서 브리핑 한 대로 롱을 진입한 상태고 고점이 다시 넘더라도 다시 내려올 거라고 생각을 하긴 합니다. 브리핑을 했고 그 다음에 고점이 넘는 상승이, 이, 이 고점이 넘는 상승이 나올 거라고 했고 이후에 조정이 나올 거라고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도 관점 변화가 없는지 브리핑 하도록 할게요. 지금 관점을 브리핑 하려면 이게 팔만 오천부터 여기서부터죠. 여기서부터 브리핑 했던 걸 보셔야 되는데 어, 이게 회원방에서 타점 브리핑 했던 내용이거든요. 보시면 이 팔만 오천대에서 롱 눌리, 아직 내려오기 전이었어요. 롱이고, 그래서 이때 고점이 넘는 상승이 나올 거라고 말했고 그 다음에 눌림이 나올 거라고 얘기했습니다. 그리고 내려오기 직전이죠. 팔만 육천에서 여기서 롱, 팔만 육천에서 팔만 칠천 사이, 이게 이 자리예요. 이렇게 브리핑했던 이유를 지금 설명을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여기서 롱을 타서 여기 고점이 넘는 상승이 나올 거라고 얘기했고 이후에 눌림이 나와서 여기 고점을 다시 넘을 거라고 예상했던 이유는 이 육만 육천부터 시작된 파동이 상승 파동으로 봤기 때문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일, 이, 삼, 사, 오로 본 거죠. 그리고 일, 이, 삼, 사, 오가 나왔으니까 다시 눌림이 나올 거라고 예상을 했던 거고, 그 이 아파동 일, 이, 삼, 사, 오가 지금 진행 중이거나 끝났거나 둘 중에 하나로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카운팅을 지금 설명한 거예요. 그리고 여기에서 롱을 타고 올라가고 있는 진행이었어요. 그래서 이 고점이 넘는 때부터 저는 롱을 그 분할 익절한다고 현방에도 얘기를 했고, 이 올라오는 도중에 숏을 브리핑을 한 번도 안 하다가 이 구만 구천이 됐을 때 숏 브리핑을 했습니다. 보시면은 여기 구만 구천대 노란색에서 숏을 잡겠다고 얘기를 했습니다. 얘기했고 이렇게 내려올 거라고 예상을 했어요. 이후에 그 사천 불 정도 조정이 나왔어요. 그래서 대부분 뭐 반익절은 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그래서 이 채널에 지금 신뢰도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, 만약에 고점이 한 번 더 넘는다고 하면 이 고점이 넘을 때 이 채널 상단에서 숏 각이 나오는지 보고 숏 재도전 할 생각이 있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채널 상단까지 뚫고 이 뚫어놓고 지지가 된다고 하면 우선은 숏 칠 근거가 우선은 사라지는 거니까 우선 지켜볼 것 같아요. 하지만 원하는 대로 고점이 나왔든 한파동이 이 고점이 나왔든 한파동이 더 올라오든 간에 올라와서 조정이 나오면 지금부터 잘 보셔야 됩니다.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게 지금 앞에 설명한 대로 이 육만 육천부터 시작된 파동이 지금 마지막 막바지를 그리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이 오파가 여기서 끝나냐 아니면 뭐 한 번 더 올라오냐 이렇게 저는 보고 있어요. 이렇게 보고 있고, 우선은 이게, 이게 고점이든 한 파동 더 나오든 어쨌든 이 지금 이 한 파동이 끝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육십육부터 시작된 이 파동이 끝난다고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. 그랬을 경우에 그 다음에 어떻게 나올지를 예상을 한번 해보면, 예상을 해볼게요. 그러면 어, 이거는 일 번과 이 번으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잘 들으세요. 만약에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이 사만 구천부터 시작된 이게 상승 파동이어야 돼요. 그랬을 경우에, 그랬을 경우에는 이 앞파동이 한 번 더 있어야 됩니다. 그러면은 이게 팔만 칠에서 팔만 칠천에서 거의 구공까지는 내려오지 않을까 생각해요. 이 정도까지는 내려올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때는 이게 대신 사만 구천에서 사만 구천에 시작된 파동이 상승 파동이어야 돼요. 이랬을 경우에는 팔십칠에서 구공까지는 내려온다고 생각을 하고, 이, 이게 일 번이에요. 이 번 같은 경우에 설명해 드릴게요. 만약에 사만 구천부터 시작된 파동이 만약에 상승 파동이 아니라고 하면 저는 이게 이 만 오천부터 시작된 파동이 끝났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합니다. 그 만 오천부터 시작된 파동이기 때문에 여기죠. 그러면은 거의 여기까지 앞자리는 앞자리가 칠은 봐야 되지 않나 생각해요. 이게 지금 둘 다 가능합니다. 제가 보기에는. 정리를 하면은, 정리를 하면 우선은 그 정리하면 어, 회원방에서 구만 여기서 롱 잡은 거, 여기서 롱 잡은 거, 여기서 숏 스위칭 한다고 브리핑을 했고 내려왔으니까 바잉 당연히 했겠죠. 그리고 재차 이 고점이 넘을 시 채널 상단에서 숏각이 나오는지를 보고 다시 만약에 올라오면 다시 숏을 잡을 거고, 그리고 만약에 이 상단을 뚫어서 지지가 된다 그러면은 우선은 조금 더 지켜볼 것 같아요. 그리고 만약에 이상한 대로 지금 여기가 고점이든 한 파동이 더 나와서 여기가 고점이든 조정이 나온다고 하면, 조정이 나온다 그러면은 앞전에 설명드린 일 번과 이 번을 둘 다 열어놓고 있는데, 일 번 같은 경우에는 팔만 칠천에서 구만까지는 조정이 나온다고 생각하고, 그 이후에 고점을 한 번 더 넘을 거라고 생각하고, 이 번 같은 경우에는 만 오천부터 시작된 파동에 되돌림을 해야 되니까 앞자리가 칠은 봐야 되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. 만약에 이 번 같은 경우에 앞자리 칠을 보러 온다고 하더라도 빨리 오지는 않을 거예요. 왜냐면 만약에 이게 여기서 끝나서 이게 되돌림이 나온다고 하면 이게 지금 상승 파동이 거의 이 년 가까이는 올라왔죠. 그러니까 이게 이 되돌림이 이렇게 띡 하고 빨리 내려오진 않을 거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어느 정도 기간을 걸쳐서 여기까지는 만약에 올 거예요. 이 번이라고 해도. 그러니까 많이 왔다 갔다 많이 왔다 갔다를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이걸 구분하는 방법은 일 번, 이 번 둘 다 열려있고, 어쨌든 공통구간은 그 팔만 칠천구십까지 내려온다는 거잖아요. 그런, 그런 거기 때문에 공통구간이 우선은 저는 하방이라고 생각을 하고, 그리고 팔만 칠천에서 육이, 팔만 칠천에서 구십에서 만약에 내려오게 된다면 내려왔을 때 여기서 롱각이 나오는지 파동이 끝났는지 divergence가 뜨는지를 확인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무조건 여기에서 무조건 내려왔다가 무조건 올라간다고 무조건 생각하면 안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이 번도 열려있기 때문이에요. 그리고 이 번도 개인적으로 가능성도 높다고 생각해요. 관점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, 빠른 관점 공유 필요하시면 회원방 들어오세요. 감사합니다.